즐거움이 가득한 한지붕 티비.
내가 십 년 동안 울면.
청약 넣었어. 호대하려고. 한지붕티비는 카페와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한지붕입니다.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낮과 밤 온도 차이가 큽니다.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좋으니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광주에서 대장 현장 중 하나인 호남대 자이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 현장 진행 상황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오월 이십사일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모습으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로 예정되었습니다. 청약 통장 준비하셔야겠네요. 위치는 광주광역시 서구 쌍촌동 육백 번지 외 열아홉 필지에 위치하였습니다. 과거의 호남대학교 쌍촌 캠퍼스 자리입니다. 사업면적은 칠만 팔천이백육십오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 층, 열네 개 동 구백삼 세대입니다. 타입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사백삼십팔 세대 구성입니다. 백이십오 타입은 삼백이십육 세대입니다. 백오십 타입은 오십사 세대입니다. 백팔십오 타입은 사십이 세대입니다. 이백오 타입은 삼십 세대입니다. 백오십칠 타입은 복층형 칠 세대입니다. 이백이십 타입은 복층형 사 세대입니다. 이백사십칠 타입 복층형 이 세대입니다. 복층형 타입은 구조도 궁금하고 저도 욕심이 생깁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삼 세대입니다. 호남대 자이 독특한 점은 부대 시설에 씨지브이 영화관이 있다는 점입니다. 대단한 호남대 자이입니다. 호남대 자이 주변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생활 환경은 광주의 상업중심지인 상무지구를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여 상무지구 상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과 상무병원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 염주체육관과 월드컵 경기장, 롯데마트 월드컵점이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광천동 이마트와 신세계백화점, 광주종합버스터미널 유스퀘어와 광천 씨지브이, 그리고 광천 주변 메디컬 스트리트를 자동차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육 환경은 상무고등학교를 단지에 품고 있고 초등학교로는 유촌초, 서광초, 극락초, 유덕초, 중학교로는 성일중, 동명중, 유덕중, 고등학교는 상일여자고등학교, 광주여자고등학교 등 명문 학군이 인접해 있어 완성된 학군을 자랑합니다.
교통환경은 아파트 부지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운천역이 있는 역세권이고 상무대로를 통하여 광천터미널을 오 분 안에 접근이 가능하고 상무지구도 이 분 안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월드컵 사강로를 통하여 기아자동차 공장 또는 화정동도 접근이 용이하고 운천로를 통하여 상무지구, 쌍촌동 접근도 편리합니다. 서광주로도 주변에 있어 편리한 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일팔 공원부터 삼백육십 도 돌아보겠습니다. 상무고등학교가 보입니다. 상무 현대힐스테이트가 보입니다. 서광주 세무서가 보입니다. 조망이 참 좋습니다. 상무 모아미래도가 보입니다. 에드가 리움도 보입니다. 자연환경은 화정근린공원, 운천저수지, 상무시민공원, 농성광장, 오일팔 기념공원 등 친환경적인 자연요소와 산책로 공원 등 주거지역 인근에 친환경자연 인프라가 형성되었습니다. 호남대 자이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파트입니다. 제 주변에도 입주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부디 좋은 가격에 분양하여 필요하신 분에게 분양되면 좋겠습니다. 청약을 준비해야겠습니다. 호남대 자이는 광역시 기준입니다. 청약 조건도 완화되었습니다. 청약 통장 일 순위 자격입니다. 광주광역시 일 년 이상 거주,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이상, 무주택 또는 일 주택자, 세대주나 세대원 전부 가능합니다. 청약 예치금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백오십만 원 이상, 백이 제곱미터 이하 사백만 원 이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칠백만 원 이상, 모든 면적 천만 원 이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청약을 위하여 지금부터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꼭 좋은 청약 결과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한지붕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